할렐루야. 삼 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어, 밖에 날씨가 많이 춥지요? 어, 그래도 오늘 어, 수요 예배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어, 디모데전서 일 장 어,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한번 말씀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이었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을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십칠 절입니다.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로 부르심을 받은 자의 태도 라고 하는 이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제 중간 선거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미국의 중간 선거를 우리가 치렀는데 지역의 일꾼을 뽑고 그리고 주지사를 뽑고 하원 사백삼십오 석 그리고 상원의 공석인 삼십오 석을 뽑는 아주 큰 선거였습니다. 그들은 작게는 카운티를 섬기고 그리고 state 그리고 미국을 위해서 일하는 그 일하는 일꾼들을 뽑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역과 그리고 국가에는 일할 일꾼들이 세워지는 것처럼 교회를 섬기는 모든 일꾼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일꾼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주어진 모든 직분들은 결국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아가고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더 견고히 세워나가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셨는데, 우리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셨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은요, 사도 바울 자신이 주님이 사도 바울에게 주신 그 사도의 직분에 대한 간증을 통해서 어떠한 자세로 이 직분을 감당하고 있는가, 어떠한 태도로 주님을 섬기고 있는가, 여러분 그것을 알 수 있는 본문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준 이 직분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 우리 세 가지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먼저 사도 바울은 자신을 택하고 직분을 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의 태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의 태도. 십이 절에 보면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십삼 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이 디모데전서를 쓸 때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었냐면 로마에서 감옥 생활을 하고 잠시 풀려난 상태였어요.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고난을 당하면서도 지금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준 이 사도의 직분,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사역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 주님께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하고 있는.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하고 고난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은 지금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어떠한 감사를 고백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보니까 자신을 충성되이 여겨서 직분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신 것에 대해서 주님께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다른 성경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능력을 주시는 그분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사역에 고단함이 있고 그리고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님이 주셨다. 주님이 주셨다. 심지어 핍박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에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교회를 섬기다가 고난을 당하고 그리고 피곤할지라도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직분, 이 직분에 대한 감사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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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감사를 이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르심에 대한 감사, 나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신 것에 대한 감사. 여러분, 무엇보다도요, 사도 바울은 자신은 도저히 주님의 택하심을 받을 수 없는 그러한 존재였고 부르심을 감당할 수 없는 연약한 자였는데 직분을 맡기셨다는 거죠. 십삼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전에 비방자였고 나는 박해자였고 심지어 나는 폭행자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에게는 과거에 아프고 그리고 추악한 과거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비방자였고 성도를 박해하고 심지어 예수님을 핍박했었던 사람이었어요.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사 절과 오 절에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내가 이 도를 박해하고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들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예수 믿는 도를 박해했을 뿐만 아니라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해서 감옥에 넘겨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 사도 바울의 옛 추악한 그러한 과거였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죽는 그 죽음의 현장에 누가 있었습니까? 바울이 있었어요. 바울. 여러분, 이러한 사람이 하나님의 진리를 위해, 복음을 위해 택하심을 받았고 그리고 사도의 직분을 받았기에 사도 바울은 이러한 자신의 택하심, 주님의 택하심에 대해서 큰 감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섬기는 모든 일꾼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들이라고 하면 내가 은혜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은혜로 직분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감사, 이 감사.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해야 돼요. 주님이 바울도 택하셔서 사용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쓰임받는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 같은 자도 부르셨고 부족한 자라 할지라도 능력 주시고 섬기게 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의 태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자신이 죄인이라고 하는 죄인의 태도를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어요. 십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십오 절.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사도 바울의 고백은 듣는 사람에 따라 매우 이상한 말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신약 성경의 삼분의 일을 쓰고, 그리고 유럽 선교와 그리고 많은 이방인들을 우리 예수님께 인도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일 차 선교여행, 이 차, 삼 차 선교여행을 통해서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도록 전했던 그런 하나님의 일꾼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그가 많은 사역과 많은 하나님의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과 전혀 상관없이 자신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인 중에 우두머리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요, 그가 아무리 많은 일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이 자신의 자랑거리가 되지 않고 자신의 업적이나 많은 하나님의 일을 한 후에도 그것이 자신의 의가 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자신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고 하는 죄인의 태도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모든 사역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은혜로 감당할 수 있었고, 결코 바뀌지 않는 자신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태도와 어떠한 모습입니까? 나는 죄인이라고 하는 죄인의 태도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미 예수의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용서받은 존재, 용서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용서받은 죄인의 태도를 계속 계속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죄인의 태도 때문에 그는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사도 바울의 죄인의 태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는 결코 예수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임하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고 교회를 섬기고 주님을 섬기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저와 여러분의 태도는 어떠한 태도로 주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많은 일과 섬김을 앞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태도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 십자가와 연결되어 있습니까? 언제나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까? 예수의 십자가가 아니면 멸망당할 수 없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죄인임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인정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러한 고백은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깊어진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의 신앙 고백이 깊어지고 있기 때문에, 깊어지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에 그는 이렇게 고백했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구 절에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이런 고백을 했어요. 시간이 지나서 에베소 삼 장에서 그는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성도들 가운데 가장 작은 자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나 마지막 시간이 더 지난 다음에 사도 바울은 오늘 디모데전서 일 장을 통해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나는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 내가 괴수다. 작은 사도에서, 성도 중에 가장 작은 자에서, 그리고 마지막엔 어떤 신앙 고백이요? 나는 죄인 중에 우두머리 죄인이다. 우두머리 죄인.
여러분, 이것이 진짜 믿음의 고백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은 어디까지 이르렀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사도 바울과 같이 나도 죄인 중에 괴수요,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도 바울의 태도와 고백은 어떤 것인가? 부르심을 받은 자의 태도, 그것은 무엇이냐면 은혜를 자랑하지 않고, 받은 은혜를 자랑하지 않고 본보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보기. 오늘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하신 왕 곧 썩지 아니하고 보이지 아니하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한 후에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나에게 직분을 맡기신, 그래서 이러한 긍휼을 입은 까닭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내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까닭은 내가 받을 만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먼저 오래 참으심으로 내가 이 은혜를 받을 수 있었다. 자신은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지만 주님께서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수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의 긍휼을 입을 수 있는 이유는 나 같은 죄인도 구원받았다고 하면 모든 성도들, 당신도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본보기로 하나님의 긍휼이 사도 바울에게 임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나 같은 자도 주님께서 택하셨고 나 같은 자에게도 직분을 주셨다고 하면 하나님은 당신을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쓰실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니까 이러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고 나에게만 이 은혜와 이 긍휼을 주셨다가 아니라 아니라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라고 하면 당신에게 더욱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사도 바울의 겸손한 태도입니다. 나에게만이 아니라 당신에게도 이러한 은혜와 당신에게도 이러한 긍휼이 베풀어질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겸손하셨기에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겸손하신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우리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내가 하는 일을 너희도 할 수 있을 것이다. 아니, 그리고 너희들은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우리 예수님, 겸손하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세우는 천국 백성이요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저와 여러분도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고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큰 일꾼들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도 주님이 하셨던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모든 주의 종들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자세와 사도 바울의 태도처럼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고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을 섬길 때 나도 죄인이요, 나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날마다 필요한 연약한 자라고 하는 이러한 자세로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부르심을 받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우리가 택함을 받아 교회를 섬기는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타코마연합 장로교회를 섬기는 모든 주의 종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여종들과 남종들 위해 날마다 이 사도 바울의 태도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직분을 받았기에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죄인의 태도를 갖고 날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예수가 필요한 자로 날마다 예수가 필요하다고 고백하는 그런 신실한 주의 종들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셨기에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실 수 있다라고 고백하는 하나님 겸손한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바깥에 이번 주 계속해서 날씨가 추운데 몸을 따뜻하게 하시고 계속해서 건강을 유지하시는 그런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수요일 날 계속해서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샬롬.